자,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삼의 그래프하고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x축 위의 점 A에서 만난다는 말이 나오지. 어, 그럼 x축 위의 점이란 말은 결국 x절편이 같다는 얘기야. 그지? 자, 그럼 나는 이 빨간색 그래프에, 빨간색 그래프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삼이 될 거고, 자, 이 그래프의 x절편 직접 계산을 해볼게. 자, 영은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삼이고, 이 엑스는 마이너스 삼, 따라서 x는 얼마 나와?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는 거 알 수 있니? 그지? 자, 그래서 내가 A점의 이 좌표가 얼마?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었다는 거야. 그지? x절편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. 그러면 나는 x절편의 좌표는 결국 얼마다? 마이너스 이, 영이라는 거지. 그지? 그지? 어, 너네 할 수 있어. 자, 그러면 자, 내가 구하는 자, 요 그래프, 이 그래프 파란색 그래프식이 얼마야? 파란색 그래프식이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도 결국 x절편이 얼마? 똑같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거지. 앞에서 했지? 자, 얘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데 쌤 잘못 적었구나. 자, 얘를 좌표로 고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, 영을 자, y는 ax 플러스 b가 뭐 하고 있다? 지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지, 그치? 그럼 여기에 대입을 해주면 된다는 거야. 이게 첫 번째 사실이야. 지금 좀 빠르지 않지? 자, 잘 따라와 주고 있지? 자, 두 번째 한번 보자. 자, 두 번째는 자, 에이비의 길이, 어, 이 길이와 에이씨의 길이가 서로 같다는 거야. 어, 그런데 나는 B점의 좌표는 계산할 수 있어. 자, B점이란 말은 자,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삼의 그래프의 무슨 절편? y절편. 그래서 이 점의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야. 그러면 나는 이 길이가 삼 센티미터인 거 알 수 있지? 아, 따라서 난 이 길이와 이 길이도 같으니까 이 길이도 얼마? 삼 센티미터가 되려면 C의 좌표는 삼이었다는 것도 알 수 있을 거야. 그지? 아, 그럼 C의 좌표가 삼이란 말은 나는 요 그래프의 y절편이 삼이다. 결국 이 B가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? 삼이 된다는 얘기지. 그지? 그래서 이 그래프식이 자, 이제는 y는 ax 플러스 삼이라는 거고 아까 위에서 구했지. 자, x절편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, 영이었지. 그죠? 이 점도 요 그래프는 지나고 있으니까 자, 영은 대입을 해주자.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플러스 삼이고 분수가 번거로우니까 양변에 이를 한번 곱해버릴게. 영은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를 곱하면 육이 되겠지. 따라서 삼 에이는 육. 그러면 a는 얼마가 되는 거야? a는 이가 되는 거네. 그지? 어, 나는 a도 구해줬어. 따라서 이 그래프식은 b는 아까 삼이었지. 삼. 자, a는 이였으니까 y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이. 그지? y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그래프가 될 거고 그때 a의 값은 이. 자, y의 값은, b의 값은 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. 그지?